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고개 어떻게 숙여요? <laughs> 죄송합니다.
누가 왜 미안하지요?
네, 저녁을 갖. 야, 소리 질러.
어그로 좀 끌어볼까? 아!
미친 미친.
으어.
넷.
Hi.
안녕. 어.
미친.
저희는 이런 새끼한테 죽었는데요.
아.
어떻게
아, 이런 새끼한테 터져 죽었습니다.
죽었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죠.
브라이언이 꽁으로 얻은 슬레이트를 두고 왔다는 소식인데요.
전 죽어버렸거든요.
안녕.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얼굴이 얇아?
어, 어.
안녕.
네?
안녕.
비비지 마. 아, 그래?
맞아. 우리가 같이 가야 돼.
그거?
아니, 모르겠어.
됐어, 어차피 같이 붙어 그냥 같이 다녀.
노래 좀 꺼라, 야. 노래, 노래 좀 꺼.
좋아야, 꺼져.
노래, 노래 꺼.
아, 꺼라.
야, 좋은데?
아니, 개, 아니, 개웃기네. 이게 뭐냐?
달팽이다! 야, 달팽이야!
Yes. Yes.
어, 뭐야, 이 새끼.
Yes.
와우, 달팽이다!
Yes.
야!
Yes.
와우!
아, 나와봐.
어, 어우, 쉣!
예. 말해봐.
안 갔지.
어, 사고 났어요.
말해, 말해. 좋아요.
사고 났어요.
내 사과를 마셔, 내 사과를, 내 사과를 받아줘. 내 사과를 받아줘. 어?
들었는데?
개새끼야! 우와!
미친놈 아니야. 야, 쟤 안에 들어왔다니까? 개웃기네. 야, 달팽이도 있어, 미친. 환장하겠네.
내가 들어갈 수가,
<laughs> 소리 질러.
들어갈 수가 없어. 것 같은데? 나 죽을 것 같...
안 돼. 뿌이 해줘, 뿌이. 춤춘다. 춤춘다. 춤춰. 에라, 디야. 좋네. 야. 안녕하세요. 아이요.
합니다.
뒤에!
Go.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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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Yeah. 예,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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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쉣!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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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거 너무 자극적이야.
네네네네.
야, 이거 쓰면 안 돼.
뭐야?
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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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불, 불쟁이.
야, 왜 계속 기절시켜, 나를.
하나, 둘, go go. 어우, 어우.
될 거 아니야.
Holy shit.
불 지른다!
어, 어.
빨리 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불빛 좀 비춰줄래? 아,
올라, 올라, 올라. 왜?
저, 종주야.
오!
어, 못 따라, 못 따라. 유튜브 각이잖아. 근데 오는데, 오는데.
잠깐만, 나 이거 배터리가 없어.
야, 미쳤냐?
야, 그냥, 야, 그냥 지지면 어떡해.
아니, 이거. 우와.
야, 저,
좋아요, 좋아요.
니거 가져가, 니거 가져가. 저 춤추는 거 봐. 미친 자식.
좋아.
야, 야, 쫓아내, 쫓아내. 아니, 이건 아니지. 나오라고. 개빡치네, 그냥. 뭐하냐? 나오라고. 니네 집이냐? 나오라고. 아, 나 이거 눈깔 돌리는 거 봐. 개빡치네, 그냥. 나와. Hi, 난 시체야. 누군지 모르겠어. 어, 고고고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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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게에 가는 척, 가게에 가는 척 하면서 우리 같이
고고고고. 고고고고.
아는 척.
Oh my god!
하나, 둘, 셋.
Oh my god! Oh my god!
귀여워.
What the fuck? 모자 구경이나 할까요? 음, 아름답네. 아, 이쁘다. It's mine. 사, 삼, 이, 일. 안녕.